예, 전국의 26,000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뉴스 단신의 노잼망게임입니다. 엊그제 12.11.2 버전 패치가 됐을 때 Scav 카르마와 관련된 여러가지가 바뀌었는데요. 패치 로그에는 다 적혀있지 않았지만 Scav 카르마 관련된 규칙이 몇 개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펜스 우호도와 관련된 요소들이 초기화가 되는 이른바 단물 재충전 이벤트가 시작됐는데 그 소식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대부분의 실험 파트와 참고 영상은 스트리머 원팩의 유튜브 영상에서 가져왔습니다. 원본 영상은 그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영상 설명에 넣어 놓겠습니다. 먼저 Scav 카르마 혹은 펜스 우호도의 증감 기준이 또 바뀌었습니다. 기본적인 것부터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Scav 카르마 혹은 펜스 우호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으니까 보여드리자면은 상인 중에 펜스가 있는데 여기 상점을 눌러보시면 위에 우호도가 나옵니다. 이게 말 그대로 펜스 우호도이자 Scav 카르마와 같은 말입니다. 이거를 6.0을 찍으면 펜스 상점이 왕관이 달려있는 최고 레벨이 되고 여러가지 혜택이 생기는데요. 현재 가능한 기능은 최고 레벨 상점이 열리면 다른 사람들이 보험 가입을 하지 않고 레이드에 들고 들어간 아이템 중에 떨군 것을 여기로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최고 레벨 상점이 열린 사람들만 구매를 할 수 있게 되고요. 이 상점은 1시간마다 초기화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최고 레벨 상점에 도달하면 펜스 상점의 모든 아이템 매물이 30% 할인이 됩니다. 30% 할인을 받으면 무기나 장비를 일반 상인에게 구매하는 것보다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해요. 다른 혜택으로는 이제 Scav 보스로부터 공격을 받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우호도 기준이 몇부터인지는 확실하지 않았는데 6.0이라는 게 이번 패치로서 확대 정설이 됐습니다. 또 펜스의 최고 상점을 찍으면 Scav cool time도 절반이 됩니다. 이거는 펜스 우호도가 오르면 오를수록 점점 쿨 타임이 줄어드는데요. 처음에는 쿨 타임이 20분인데 50% 쿨감이 적용돼가지고 이제 10분으로 되고, hideout에 있는 인텔리전스 센터 1레벨이나 3레벨 같은 다른 모듈을 지어서 더 줄어들면 10분보다 더 짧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Scav cool time이 5분도 안 걸리게 돼요. 엄청나게 짧아지고요. 당연히 Scav가 들고 나오는 장비와 주머니에 들고 나오는 아이템도 좋아집니다. 저번 영상에서 언급된 것은 랩 입장 key card를 뭐 한 4판 중에 한 번 정도 자주 가지고 나온다던가, 아니면 무기로 권총은 거의 안 가져 나온다던가, 4클래스 방탄복을 거의 무조건 입고 나온다, 뭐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hideout에 있는 Scav junk box 뽑기 모듈의 쿨 타임도 크게 줄어듭니다. 또 뭐 차량을 이용한 확률 탈출구인 택시 탈출구의 택시비가 50% 되기도 하고요. 현재 이런 혜택 외에도 니키타가 특수능력 혹은 퍽 시스템이 생길 거라고 저번 방송에서 언급을 했었거든요. 이 시스템은 우호도를 6.0 넘었을 때부터 사용이 가능하다고 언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패치는 안 돼 있지만은 향후에 뭐 서비스 탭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패치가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펜스 우호도가 마이너스 6.0이 되면 어떻게 되냐? 아무것도 안 해도 배신자로 찍혀가지고 먼저 AI Scav가 성공을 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마이너스 6.0 기준인지 분명하지 않습니다만 아마 그 이전부터일 수도 있어요.
Scav cool time이 엄청나게 늘어서 원래 기본 20분이던 게 2시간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택시 탈출구의 택시비도 몇 배로 늘어나고요. 펜스가 물건값을 20% 더 받고 팝니다. 애초부터 비싸게 팔아서 사기꾼이었는데 더 사기를 치게 되고요. hideout에 있는 Scav junk box 뽑기 모듈의 cool time도 몇 배나 늘어납니다. Moonshine Scav가 4시간마다 보낼 수 있던 게 22시간까지 늘어납니다. 엄청나게 늘어나요. Scav의 초기 장비도 안 좋게 나옵니다. 12.12 패치에 double barrel shotgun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 지금보다도 더 안 좋은 아래급 장비로 추가된다고 했을 정도니까 무장 상태가 개똥일 겁니다. 약도 가지고 있지 않다던가 뭐 총알도 얼마 안 가지고 있다던가 조끼가 없다던가 뭐 여하튼 엉망일 거예요. 거기에 Scav로 raid에 들어갔을 때 탈출구 개수가 Scav 카르마에 따라 달라지는데 마이너스 6.0 정도 되면 탈출구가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펜스 우호도 어떻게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다시 설명을 좀 드리는데, 당연히들 아시겠지만 배신을 하지 않은 선량한 Scav를 죽이면 점수가 깎이는데요. 선량하다고 말이 좀 웃긴데, 이게 선량한 플레이어 Scav일 경우에는 0.05점이 깎이고요. 배신자로 찍힙니다. 마크 당한다고 하죠. 그래서 마크를 당해서 다른 AI Scav들이 선공을 치기 시작할 겁니다. 선량한 AI Scav를 죽일 경우에는 0.02점이 깎입니다. 그래서 이 페널티는 배수로 누적이 되는데, 처음에 선량한 UCAV를 죽이면 0.05점이 깎이고 그 다음에 또 선량한 UCAV를 죽이면 0.05점이 깎이는 게 아니라 누적이 돼서 0.1점이 깎입니다. 그럼 다 합쳐서 0.15점이 깎이는 거예요. 3명째 잡으면 그 자체만으로도 0.15점이 또 날아가서 다 합치면 0.3점이 깎입니다. 이 누적 체계는 AI Scav를 죽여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 다음은 정당 방위에 대한 정보인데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다룬 건데 다시 알려드릴게요. raid에 Scav로 들어갔어요. 근데 다른 UCAV가 여러분을 쐈습니다. 근데 죽진 않았어요. 다리를 맞아가지고. 근데 마크를 당하지 않은 상태죠, 상대방은. 이때 반격을 해가지고 걔를 죽였어. 그러면 여러분의 펜스 우호도는 깎이지 않습니다. 정당 방위예요. 그런데 총을 맞은 여러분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이 반쯤 배신한 UCAV를 죽이면 그 사람은 점수가 깎입니다. UCAV니까 0.05점이 깎여요. 그래서 당사자끼리만 정당방위가 적용됩니다. 다른 사람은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총을 맞추지 못했는데 예를 들어서 주변에 뭐 총을 쐈다든가 공격적인 행동을 해가지고 죽였다. 그러면 얄짤없이 점수가 깎입니다. 정당방위로 안 쳐줘요. 뭐 이거는 향후에도 패치를 해주면 참 좋겠는데 해주지 않을 것 같고요. 어렵다 어쩐다 해서 변명을 하더라고요. 이 부분부터 이제 새롭게 나온 부분이고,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뭐 마이너스 6.3점이 깎였다라고 하면서 깜짝 놀랄만한 사건으로 언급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부터 나오는 건데, 펜스 우호도가 6.0보다 낮은 상황에서 Scav 보스나 보스 쫄병을 죽이면 0.2에서 0.5점이 깎입니다. 보스마다 점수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있던 그대로죠. 그런데 여러분이 펜스 우호도가 6.0을 넘어서 펜스로부터 인정을 받은 상태라 성공을 안 치겠죠. 그러면 보스들이. 그런 상황에서 보스나 보스 쫄을 죽이는 배신을 했다. 박살납니다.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7.5점까지 깎인다고요. 한 방에 그냥 0점까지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스로부터 성공을 받지 않는 상태를 악용하는 걸 막으려는 규칙으로 이번에 추가가 된 겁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점은 저번에도 많은 오해와 논란이 있었던 리저브 맵인데, 리저브 맵은 보스인 글루아도 나오고 글루아의 졸병과 비슷해 보이는 레이더도 같이 나오는 곳입니다. 레이더는 scav와 다른 팩션이라 죽였을 때 우호도가 깎이지 않도록 패치가 됐었습니다. 저번에는 그때 한번 버그가 있어서 난리가 났었죠. 지금은 안 깎여요. 보스 쫄병과 착각했을 가능성이 클 겁니다. 그래서 펜스 우호도가 만렙인데 착각을 해가지고 레이더를 잡으려다가 보스 쫄을 죽인다. 그러면 바로 박살 납니다. 우호도 0대니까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펜스 우호도를 얻는 방법은 가지수가 좀 복잡한데요. 먼저 scav로 플레이 하실 때 배신을 이미 해가지고 마크를 당한 배신자 scav를 죽이면 0.03점을 얻습니다. 원래는 0.01이었는데 3배나 올려줬어요. 그런데 이게 또 0점이 오르는 현상이 있어서 버그라는 이야기가 있었나 본데요. 이것도 원페그 스트리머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플레이어 scav가 AI scav를 죽였어요. 그러면 0.02점이 깎인 상태죠. 배신을 해가지고. 그래서 배신자로 찍혔을 건데 이 배신한 scav를 다른 UCAV가 죽였어요. 그러면 이 UCAV는 0.03점을 먹습니다. 배신자 잡은 거니까. 근데 문제는 배신자를 처단한 이 UCAV를 주변에 지나가던 상황을 잘 모르는 다른 UCAV가 지나가다 보고 어? 쟤 배신했네? 해서 죽였는데 점수가 깎이면 되게 부조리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점수가 깎이지도 오르지도 않도록 됐습니다. 0점이 오르는 현상이 이런 사고가 발생하는 걸 막기 위해서 엊그제 패치가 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플레이어 scav로 PMC를 잡으면 0.03점을 먹습니다. 이것도 3배 올라가네요. 대신에 저번에 잠수함 패치 때 죽임을 당한 PMC가 그 이전에 죽기 전에 AI scav를 잡았다든가 아니면 플레이어 scav를 여러 마리 잡았을 경우에 펜스 우호도를 보너스로 받을 수 있었던 시스템은 삭제가 됐습니다. 예, 좀 복잡하긴 했어가지고 이건 삭제되는 게 맞았다고 보고요. 이 다음 부분은 12.11.2 패치 로그에 나온 내용인데요. 단물이 빠지지 않고 깨작깨작 꾸준히 점수를 볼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scav로 탈출에 성공하기만 하면 0.01점을 얻습니다. 그리고 배신자 scav를 잡거나 PMC를 잡거나 탈출에 성공하기만 하면 이렇게는 깨작깨작 점수가 올라가요. 0.03점씩 아니면 0.01점씩 올라가요. 근데 뭐 점수가 크진 않죠. 이 와중에 엊그제 펜스가 메시지를 보내가지고 급작스런 이벤트가 있었는데 메시지 내용으로 보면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덮어두고 다시 시작하자 뭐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메시지 이후에 지금까지 택시 탈출구든 협동 탈출구든 단물을 다 빨아드시는 분들은 단물이 다시 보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메시지 이후에 점수를 크게 크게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PMC와 scav의 협동 탈출구를 이용해서 탈출에 성공할 경우에 0.7점을 일단 받도록 단물이 보충이 됐어요. 그리고 점점 그 점수가 감소합니다. 이전 패치 때처럼 이 점수는 맵마다 따로 계산돼가지고 협동 탈출구가 있는 맵이 현재 인터체인지, 우드, 리저브까지 해서 3개인데 분명히 12.11.2 패치 로그에는 모든 맵에 협동 탈출구를 추가했다라고 적혀 있는데 패치가 안 된 건지 잘못 적은 건지 일단 현재는 다 존재하진 않습니다. 세 곳에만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난리가 나버린 택시 탈출구로 점수를 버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PMC로만 할 수 있어요. Scav는 택시 탈출구 못 씁니다. 그리고 생존 판정 받지 않고 run-through 판정으로 도망을 쳐도 점수는 똑같이 오릅니다. 참고하시고요. 택시 탈출구도 0.7점부터 시작해서 대충 절반씩 줄어듭니다. 택시 탈출구는 인터체인지, 우드, 커스텀즈 맵까지 해가지고 세 곳이 있고 점수를 다 따로 회수하실 수 있게 됩니다. 12.11.2 패치로 새로 추가된 task 중에 펜스 우호도를 많이 받을 수 있는 task가 하나 생겼는데요. 68레벨에 등장하는 펜스의 The Choice라고 하는 task입니다. 엡실론 컨테이너를 재료로 내놓으라고 하는 task입니다. 이거를 제출을 하면 뭐 돈이라던가 뭐 경험치라던가 이거저거 많이 받는데 펜스 우호도가 2.2 정도 오른다고 위키에 적혀 있습니다. 68레벨 도달해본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여하튼 우호도 점수를 많이 줍니다. 근데 이 task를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현재 점수 벌기가 굉장히 쉬워져가지고 이 task를 깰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냥 지금 6.0 찍으세요. 당장 right now. 그래서 이런 단물 재충전 이벤트를 왜 해줬는지 생각을 좀 해보자면, 니키타가 생각했던 것보다 플레이어 Scav를 많이 플레이하지 않아서 테스트가 제대로 안 되는 데다가 후반부 컨텐츠로 기획을 한 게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뭐 perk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거를 테스트해볼 인원도 부족한 상태라 그냥 boosting을 시켜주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이 좀 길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Scav라도 스트레스를 덜 받기 위해서 지금 미리 올려드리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Scav 카르마와 관련된 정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